어?
우리는
저희는 뉴욕가이즈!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할 거는 바로 메가밀리언
미국의 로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로또.
그러니까 한국 로또는 되게 규모가 조금 작으면은 미국의 클래스 최고 당첨 금액이 한국 돈으로 5천 몇백억.
Wow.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일확천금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뉴욕에서 평생 눌러앉기.
눌러 살기
아니, 제가 왜 도전을 하냐면 뉴욕에서 너무 궁상맞게 사는 게 너무 싫어서.
대박을 꿈꾸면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야, 명주, 당첨되면 가장 뭐 하고 싶어?
5천 몇백억이니까 맨해튼의 빌딩을 한 두세 채 사가지고 그냥 눌러 앉으면서 그냥 건물주 그냥 씨.
나는 이거 해보고 싶어서 막 착 뿌리고
그 총 알지?
맨날 우리 막 레스토랑 가면 너무
진짜 팁 약간 팁 얼마 줘야 될지 되게 고민하고
웨이트한테 웨이트리스한테 맨날 팁 3, 4불 5불밖에 못 줘서 너무 미안했는데 서비스 정말 좋은 웨이터나 웨이트리스 있다. 100불 10,000불.
1,000불 그냥 다 꽂아버리는.
Your service is really nice.
<laughs> 또 구독자분들이 있잖아요. 5천 몇백억 되면은 차 한 대씩 그냥 뽑아드려요. 이 메가밀리언이 한 줄 만드는데 2불이면 되거든요.
2불.
저희가 2불로 5천 몇백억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뉴욕을 먹어버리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도전!
가보자!
도전!
바로 가보겠습니다. Can I have some pencil? Thank you. 이거 메가밀리언 이거 받았거든요.
짜잔. 너무 눈이 부셔.
따단.
번호를 쓸 건데요. 여기 보면 board A가 있어요. board A에다가 이게 한 칸이 1달러인데요. 원하는 숫자 5가지를 고른 다음에 한국 로또처럼 버스 번호가 있어요. Yellow 칸, yellow board에다가는 숫자 하나를 고르면 돼요. 총 6개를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잭팟이 터지면 5천 몇백억.
가보자.
가보자.
대박을 꿈꾸며. 저는 약간 그 다음에 5개지.
5개 골라야 되는 거지. 야, 신중하게 생사가 달려있어 임마.
인생 남자답게 여기 1번 보이시죠? 1번을 쭉 따라갈게요. 생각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건 보면 운이야. 고른 게 17, 33, 49, 65 이렇게 전 5개 골랐습니다.
17.
제가 선택한 버스 번호는 바로 그 밑에 있는 4번.
아, 보너스 번.
이렇게 일자로 맞췄습니다. 인생은 직진, 빠꾸 없이 다이렉트.
빠꾸 없이 가자. 제가 원래 수에 약간 민감하거든요. 느낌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25를 골랐죠?
그냥 느낌이 좋았어요. 행운의 번호 럭키 6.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게 좀 분산되면은 이게 가능성이 낮아지거든요. 은근히 19.
고른 자가 70. 70은 뭐죠?
70. 70은 행운의 숫자 곱하기 10.
아, 너무 loose해요, loose해 아주. 언제 다 골라 이런 식으로 번호. 인생은 쉽게 가는 거야. 어렵게 가면 더 어려워져. 가는 대로 가는 거야.
너무 쉽게 가요. 인생 너무 쉽게 가는 친구예요. 제가 고른 번호는 6번, 19번, 25번, 42번, 70번. 마지막 last 보너스 번호 가겠습니다.
버스 명주, 준혁 이대로 도전해보겠습니다.
11번. Hi. I wanna play this. 야, 이불.
아씨. <laughs> 아, 어쩔 수 없어. 야, 웃지 말면서 왜 그래.
내가 내야 되잖아.
맞지?
이거 10원짜리도 맞춰온 거야?
이건 팁이다.
여러분 TV 20원. 아 근데 진짜 이거 되면 어떻게 하지? 라스베가스 가자. 카지노 가자.
카지노 가서 그걸 또 틀리자.
오케이.
It's not working. I don't know why.
다른 가게 갔었는데 이게 갑자기 기계가 안 돼가지고 새로운 종이를 주셨거든요. 그 바로 가서 일확천금에 도전하겠습니다. 2불이죠 하나에. 네. 죄송해요 진짜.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한 이게 숫자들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이제 결과가 좀 있으면 나오니까 바로 일확천금 꽂아보겠습니다.
맘마미아, 맘마미아.
Across America with mega jackpots, it's Mega Millions. What's up?
나옵니다, 나옵니다.
넘버.
49. 어? 나 됐어! 가자 1등!
뭔데?
제발. 된 거 있어 하나라도? 신기하다.
하나도 안 맞았어.
자, 꽝이지. 뭐 1등이야 명주야. 원래 이렇게 사는 게 맞아.
아 씨발.
기분이 안 좋네요.
아 덥다. 진짜 하나도 안 맞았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진짜 큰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도전했는데 솔직히 기대도 안 했어요. 역시 1등은 실패했고 메가밀리언이 이렇게 있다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뭐 그렇게 살아야죠.
그냥 살아가자 이렇게.
그냥 우리답게. 뭐 1등이야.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